여러분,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방식이 지금 말 그대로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하는 두 가지 아주 거대한 흐름, 바로 vibe coding과 agentic coding 때문인데요. 오늘 이 두 패러다임이 어떻게 코딩의 미래를 새로 쓰고 있는지 그 혁명의 가장 뜨거운 중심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키보드를 막 두드리는 대신에 AI랑 대화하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시대가 정말 코앞까지 온 걸까요? 이 질문 하나만 딱 머릿속에 담아두고 따라오시면 오늘 이야기가 훨씬 더 흥미진진하게 다가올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vibe coding이랑 agentic coding, 이 두 주인공을 각각 자세히 만나보고요. 그 다음에 이 둘을 정면으로 한번 비교해 볼 겁니다. 물론 강력한 기술에는 그만큼의 위험도 따르겠죠. 그 현실적인 부분도 짚어본 다음에 이 둘이 결국 하나가 될 미래의 모습까지 그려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인공부터 만나볼까요? 바로 vibe coding입니다. 이건 비행기 조종석의 부조종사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아주 쉬워요. 여전히 개발자가 메인 조종사로서 조종관을 꽉 쥐고 있고 AI는 그 옆에서 든든하게 도와주는 그런 그림이죠. Vibe coding의 핵심은요, 바로 인간과 AI의 파트너십에 있습니다. 개발자가 코드를 뭐 한 줄 한 줄 지시하는 게 아니에요. 대신 이 버튼 좀 더 모던한 느낌으로 만들어줘 같이 추상적인 분위기, 그러니까 vibe를 툭 던져주는 거죠. 그럼 AI가 코드를 제안하고 개발자는 그걸 보면서 피드백을 주고받고 정말 끈끈하고 창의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에 가깝습니다.
어떤 개발자분이 이 과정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했더라고요. 마치 밥 로스가 참 쉽죠 하면서 그림을 그리듯 정해진 답 없이 자유롭게 탐색하면서 창의력을 마구 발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Vibe coding의 자유롭고 탐구적인 특징을 정말 잘 보여주는 비유 같아요.
자, 그럼 이 vibe coding 대체 언제 써야 제일 좋을까요? 주로 무언가를 탐색하거나 시작할 때 아주 빛을 발합니다. 머릿속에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빠르게 시제품으로 만들어 본다거나 완전히 새로운 UI 디자인을 구상할 때처럼 말이죠. 또 내가 잘 모르는 기술을 배울 때도 옆에서 도와주는 훌륭한 스파링 파트너가 되어주고요.
자, 이제 무대를 완전히 바꿔보죠. 조종석에서 나와서 이제는 프로젝트 전체를 지휘하는 건축가의 자리로 가볼 시간입니다. 바로 두 번째 패러다임, agentic coding의 세계입니다. Agentic coding을 이해하는 핵심 단어는요, 바로 위임과 자율성입니다. 개발자는 더 이상 코드를 직접 짜지 않아요. 대신 우리 웹사이트에 로그인 기능 전체를 구현해줘 같이 아주 높은 수준의 목표만 딱 던져줍니다.
그러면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고 결과물까지 만들어내는 거죠. 인간은 그저 목표를 제시하고 최종 결과물을 평가하는 감독관이 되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API 보안을 강화해줘 라는 임무를 주면 에이전트는 혼자서 API 구조를 싹 분석하고 필요한 보안 코드를 만들어서 딱 주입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직접 테스트까지 돌려보고 혹시 문제가 발견되면 스스로 원인을 찾아서 수정까지 시도합니다. 정말 체계적이고 자율적인 전문가처럼 움직이죠? 네, 보셨듯이 agentic coding은 이렇게 크고 복잡한 일에서 진짜 힘을 발휘하는 거죠. 하나의 완전한 기능을 통째로 만들거나 수천, 수만 줄의 낡은 코드를 최신 버전으로 옮기는 것처럼 우리 개발자의 시간과 노력을 엄청나게 잡아먹는 그런 일들을 자동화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선수를 링 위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창의적인 부조종사 바이브와 체계적인 건축가 agentic. 이 둘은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제대로 맞붙여 보죠. 가장 크고 또 가장 본질적인 차이는 바로 개발자의 역할이 바뀐다는 점입니다. Vibe coding에서 개발자는 AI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부조종사이자 동료에 가까웠죠. 하지만 agentic coding에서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전체 그림을 그리는 건축가, 그리고 프로젝트를 지휘하는 감독자가 됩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모든 차이는 사실 딱 한 군데, 저 핵심 철학에서 시작돼요. 바이브가 AI와의 협력을 강조한다면 agentic은 AI에게 일을 맡기는 위임을 지향하거든요. 이 철학의 차이가 나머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겁니다. 상호작용 방식이 짧은 대화에서 큰 목표 설정으로 바뀌고 심지어 오류가 났을 때 해결하는 주체마저 개발자에서 AI 에이전트로 넘어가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강력한 기술에는 항상 그림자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뭐랄까, 양날의 검 같은 거죠. 지금부터는 우리가 반드시 마주해야 할 잠재적인 위험과 냉정한 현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Vibe coding의 최고 장점이 뭐였죠? 바로 속도잖아요. 이게 사실 가장 큰 위험이 될 수도 있어요. 너무 빨리 달리다 보면 체계적인 설계나 꼼꼼한 테스트를 건너뛰기 쉽고 이게 고스란히 기술 부채로 쌓이는 거죠. AI가 만든 코드의 품질이 들쭉날쭉하거나 심지어 보안의 구멍이 있을 수도 있고요. 결국 AI는 조수일 뿐 모든 결과물에 대한 최종 책임은 우리 개발자에게 있다는 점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Agentic coding은 어떨까요? 여기선 그 높은 자율성 자체가 위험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걸 AI에게 맡기다 보면 개발자의 핵심 역량이 녹슬 수도 있겠죠. 또 AI가 어떤 논리로 이런 결과를 만들었는지 알 수 없는 블랙박스 문제도 정말 심각하고요. 이건 결국 인간의 통제력 상실로 이어질 수 있고 심지어 AI 자체를 속이는 새로운 방식의 해킹의 무방비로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미래에는 우리가 둘 중 하나를 골라야만 하는 걸까요? Vibe냐 agentic이냐? 근데 전문가들은 그렇게 보지 않더라고요. 두 패러다임이 서로의 장점을 흡수하면서 결국 하나로 융합될 거라고 예측합니다.
미래 로드맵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지금 우리는 AI의 자율성을 신뢰할 수 있는 단계에 막 진입했습니다. 곧 여러 전문 분야의 AI 에이전트들이 한 팀처럼 협력하는 시대가 올 거고요. 더 멀리 내다보면 AI가 과거의 경험을 기억하고 스스로 적응하면서 진화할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간의 생각과 AI의 실행 능력이 정말 매끄럽게 하나가 되는 시대가 열리겠죠.
결국 우리가 가게 될 미래는 바로 이겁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에요. Vibe coding의 창의성으로 아이디어의 씨앗을 뿌리고 agentic coding의 막강한 실행력으로 그 씨앗을 거대한 숲으로 키워내는 것. 바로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미래의 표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세상을 바꿀 혁신적인 애플리케이션은 과연 인간이 한 줄 한 줄 코딩해서 만들어질까요? 아니면 AI에게 그저 명령해서 만들어질까요? 소프트웨어를 창작한다는 것의 본질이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한 번쯤 생각해보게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